컸어? 뭐 만들까? 달팽이 그림 해볼까 하진아? 달팽이, 달팽이 집을 짓시다. 어 예쁘게 짓시다. 하진아 나무 봤지 우리 아빠 나무. 나무. 그걸로 할래? 찍어. 봐. <laughs> <laughs> 오, 봐 봐. 여기 봐 봐. 여기 됐네. 여기 그렸네. 하지이도해 볼까? 이. 야, 봐 봐. 나무. 나무. 나무, 나무지. 나무. 우리 아까 나무 봤지? 어.